Hi guys, 안녕하세요. 복이보다입니다. 오늘은요, 라테스 민턴이라는 운동을 해볼 거예요. 혼자도 칠 수 있고 커플로도 칠 수 있어서 아주 어디서나 즐길 수 있는 운동이에요. 라테스 민턴은 라켓볼, 테니스, 스쿼시, 배드민턴 이 모든 운동을 라테스민턴 하나로 즐길 수 있어서 다이어트 끝판왕이라고 불리는 유산소 운동입니다. 이 라테스민턴은요, 탄성 로프가 이제 모래 주머니에 연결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치면은 다시 돌아오는 리턴볼이에요. 그리고 이 모래주머니가 은근히 이렇게 견고해가지고 움직이지 않더라고요. 그리고 휴대도 용이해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차에 보관을 하다가 한강이나 아니면 집 앞에서 이렇게 가끔 즐기기도 합니다. 근데 제 남자친구 같은 경우에는 테니스를 배웠어요. <laughs> 그래서 약간 좀 자세가 테니스를 치는 그런 자세가 나와서 <laughs> 잘 치는데 저는 배드민턴밖에 쳐본 적이 없어서 약간은 조금 어색하더라고요. 제가 약간 좀 승부욕이 있는 편이라 가지고 잘 안 쳐지면은 좀 짜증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치면서 좀 <laughs> 짜증을 좀 냈어요. 그래서 조금 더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저희는 집 앞에 있는 학교에 들어가서 족구장에서 <laughs> 이렇게 라테스민턴을 쳤어요. 밖에서 이렇게 칠 때는 조금 모래 바닥에서 이렇게 치는 것보다는 아스팔트 바닥이나 아니면 이렇게 뭔가 포장이 되어 있는 그런 도로에서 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한번 모래바닥에서 해봤었거든요. 모래바닥에서 한번 이제 라테스민턴을 쳐봤는데 리턴볼이 이렇게 튕겨서 돌아와야 되는데 모래바닥에서 쳐보니까 리턴볼이 잘 돌아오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라테스민턴을 칠 때는 아스팔트가 이제 포장된 그런 바닥에서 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저는 지금 라테스민턴을 두 번째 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아직 이렇게 조금 연습이 필요한데 전 힘이 조금 딸리나 봐요. 제가 팔 힘이 좀 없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저는 친다고 치는데 이렇게 리턴볼이 제대로 돌아오지 않아서 많이 답답했습니다. 근데 조금 연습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.
좋았다, 잘한다.
목표를 한 10번 정도로 이렇게 쳐보자 하면서 한번 이렇게 연습을 해봤는데요.
나이스. 5번.
남자친구가 이렇게 혼자 칠 때는 되게 리턴볼이 잘 돌아오는데 제가 힘이 조금 딸리는 바람에 조금 많이 놓치는 장면이 많습니다. 그래도 이렇게 커플로도 즐길 수 있고 장소에도 구애 없이 언제 어디서나 이렇게 이제 라테스민턴을 즐길 수 있어서 추천해 드리는 그런 유산소 운동입니다.
여러분, 종종 제가 해보고 추천해드릴 만한 운동 소개해드릴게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Bye guys!